형들 너무 많은데.
이강인 선수 오니까 어때요?
아니 그러니까요. 분위기가 확 바뀌는데요.
두 살 밑에 최고 막내인데 축구장에서 형이에요.
그러면 맨날 형들이 저한테 내 강인이 형 그러거든요. 그러면 맨날 형들이 저한테 내 강인이 형 그러거든요. 이 형들이 처음 얘기했을 때부터 너무 착해요. 형들이 너무 잘해주고.
목표는 항상 크게 잡고 꼭 열심히 해서 우승, 우승이 목표죠.
꼭 애국가 크게 불러주십시오. 들어가세요.